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세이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1,005원에서 신고가 갱신 후에 상승 압력을 이렇게 강하게 받아주고 있고요. 금의 고가 같은 경우에는 1,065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이 세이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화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해주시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이 단기간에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그리고 인생 졸업할 수 있는 코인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이렇게 문자 보내주셨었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이 100만원 정도 매수 진행하시고 최근 수익으로 무려 8천만원 수익을 보셨고 첫 외제차를 뽑으셨다고 이 구독자분들께서 이렇게 감사 인증까지 해주셨습니다. 오히려 제가 더 감사하고 무지성 개매매하지 않으시고 믿고 따라와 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결단력과 시장 타이밍까지 맞았기 때문에 이렇게 큰 수익 가져갈 수 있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또 제가 추천드렸었던 업비트, 이 급등코인, 이 포착 종목 담아가셔서요, 현물로만 단 7일 만에 660% 3,200만 원이라는 수익을 가져가시면서 이런 식으로 감사 인증을 남겨주셨고, 또 이분은 전화까지 오셔서 인생 졸업코인 알고 싶으시다고 현재 투자금이 100, 200만 원 시작되는데 투자 금액이 소액이라서 걱정이 많으셨지만요, 매주마다 이런 식으로 100만 원, 60만 원, 100만 원 꾸준히 수익을 보시면서 수익금은요, 은행 계좌에 담아가시고 계십니다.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을 공개하지 않는 이유가 이 정보가 많은 분들에게 공개가 되면 이 개인 투자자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매수가 들어오게 되면서 이 거래량에서 표시가 나겠죠. 즉 갈 코인도 못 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락을 남겨주신 분들께만 이렇게 따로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저희에게 몇 번이나 더 남았으니까요. 함께 참여하지 못하시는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이렇게 문자 1번 또는 급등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단기 급등 좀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세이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세이코인 최근 제가 이 바닥권이죠. 이 바닥권 구간에서 추천해드리면서 영상 보신 분들 그리고 이 정보방 분들은요, 무려 수익을 200% 이상 안겨드렸고요. 또 제가 이날 이 구간, 이 상단 채널을 터치하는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추천을 드리면서 제가 이 신규 상장 코인들 추천드리면서 큰 수익을 안겨드렸었는데, 이 블로코인처럼 이전 이 고점, 이 구간을 돌파하는 추가 상승 파동이 나오면서 엘리엇 파동 1파, 2파 그리고 3파 이 가장 큰 임펄스 파동이 나와줄 수 있는 국면이고, 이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이 상단 채널 이 400원 구간까지만 본다 해도 최소 35% 수익 가져갈 수 있고, 또 제가 잡아드리는 구간에서 최저가 타점에서 잡아간다면 최소 이 70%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위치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구간 이날 영상 보겠습니다. 코인처럼 이전 이 고점 라인 이 돌파와 동시에 추가 상승 파동, 엘리엇 파동 1파, 2파, 3파 가장 큰 이 임펄스 파동이 나와줄 수 있는 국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요, 이 상단 채널 이 400원 라인 이 구간까지만 본다고 해도 최소 35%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이 최저가 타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 낮추고 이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최소입니다. 최소 이 70% 이상이라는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위치입니다. 다만 이 세이코인 지금 정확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전 이 고점 구간 이 돌파하는 상승과 동시에 엘리엇 파동 1파, 2파 그리고 3파 이 가장 큰 임펄스 파동이 나오면서 최소 제가 70% 이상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했던 대로 급등이 나와주면서, 자, 이날 영상 보시고 이 문자 남겨주셨던 구독자님들 그리고 정보방 분들은요, 290원 이 라인에서 진입을 하셔서 이 최고점까지는요 무려 264%라는 이 큰 수익을 달성하셨습니다. 거기다가 제가 이 세이코인 같은 경우는 이 현물뿐만 아니라 이 선물 거래소에서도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매번 선물 포지션 잡아가라고 추천드렸었는데 레버리지를 10배 잡고 이날 함께 진입을 하셨던 분들은요, 선물 수익이 무려 2600%라는 이 폭발적인 수익을 달성하셨습니다. 자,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저는 이렇게 유튜브 영상으로 자신있게 이 구간이죠, 290원 구간에서 이전이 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엘리엇 파동 관점으로는 1파, 2파 그리고 3파 이 가장 큰 임펄스 파동 최소 70% 이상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결과로 보여드립니다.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테고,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이전 영상들을 돌려보시거나 이 정보방에 입장을 하시면 제가 지금껏 추천드렸었던 이 모든 내용들이 다 확인 가능하니까요. 정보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요, 이 영상 속 제 개인 번호 010-5880-8646번으로 연락 남겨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고, 여러분들의 이 보유 종목 상담, 들고 계신 종목이 타점이 문제가 없는지, 손실이라면 손절을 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해야 되는지 분석해드리고, 또 이 단기 급등 종목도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연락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세이코인 기사가 나왔습니다. 세이 공동 설립자 V2 기능 코드 완성. 이 세이 공동 설립자가 트위터 X를 통해서요, 세이 V2 이 기능 코드 검사를 완료했다고 전했습니다. 세이코인은 2024년 1분기 public testnet을 통해서 V2를 공개했다고 언급을 했으며, mainnet은요, 바로 이 상반기 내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전한 바가 있다라고 하는데요. 이 세이코인 이 V2 기능 코드 완성과 이 상반기가 얼마 남지 않은 시기에 mainnet, 이 초특급, 다시 이 mainnet이라는 초특급 호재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이 세이코인 관심을 가져봐야 되겠죠. 이 세이코인 차트 보시면요, 앞으로 이 연이은 호재를 반영한 것처럼 이런 식으로 가파른 상승 랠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점은요, 바로 이 290원 이 구간 아래에서 이렇게 이 대량 매집이 들어왔고 이 상단 채널을 돌파할 때 큰 거래량이 나와주었고 또 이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지지를 받을 때 또 한번 큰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이 고점에서는요, 거래량이 이런 식으로 줄어들고 있다는 것은 이 저가에서 매수했었던 이 주체 세력이 이 수익화 물량 현재까지 나오지 않고 지속적으로 매집과 동시에 이 강한 상승 추세를 만들어주고 있다는 것이고, 앞전 구간에서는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큰 매도세 없이 가볍게 추가 상승 파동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국면입니다. 이 세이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단기적으로 이 앞전 상승분의 이 미들라인만 이탈이 없으면 크게 문제가 없고요. 이평선들 역시요. 5일 이평선, 22평선, 62평선, 장기 이평선 이 정배열에서 이격도가 확장되는 국면이기 때문에 일시적인 눌림이 나온다 하더라도 더 가파른 이런 상승 나와줄 수 있습니다. 세이코인 아직까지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세이코인은 글로벌 바로 이 선물 거래소에서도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선물 포지션까지 잡아간다면 몇백 퍼센트 그리고 이 몇천 퍼센트 가져갈 수 있는 인생 역전의 기회가 충분히 옵니다. 이 세이코인 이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앞전에 이 연이어 나왔었던 장대 양봉 이 두 캔들만큼의 되돌림 상승이 나온다 해도 최소 이 30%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이 최저가 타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 낮추고 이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50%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 구간에서는요, 무지성 개인 매매 아무 타점에 들어가시면 이 세력들의 개미터는 움직임에 손실 크게 보실 수 있겠죠. 또 현재 비트코인의 위치가 상승 장악을 하면서 지지를 받아주고는 있지만 일시적인 조정폭이 나오면 알트코인들은 더욱더 크게 하방으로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중요하다는 점 명심하시고, 이 세이코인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전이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세이라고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세이코인의 최저가 타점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이 구간 그리고 이 구간처럼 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정확한 매수 가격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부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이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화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토맥스라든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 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정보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요, 제가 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시황 분석과 단기 급등이 임박한 현물 코인들, 종목 추천 매매 전략, 매수 매도 타점과 그리고 선물방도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면서 수익을 굉장히 많이 가져가고 있습니다. 무료 정보방이지만 이 VIP방 못지않은 이 연이은 수익 랠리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실력 확인을 하시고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이외에도 코인 관련된 속보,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빠르게 전달해 드리면서 이 선착순 한정 인원분들에게는 이 트레이딩의 모든 것, 이 차트 분석 자료 전자책을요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책 안에는요 이 기술적 분석 방법, 추세매매 기법, 노하우까지 다 들어있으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앞전 1기 정보방 이 정원이 마감이 되고 이런 식으로 2기 정보방 이 개설을 했는데요. 이 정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각 방마다 프라이빗하게 소수 인원을요 이 300명, 이 300명 제한을 걸어 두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분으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세이코인 최고점에서 큰 거래량, 수익화 물량 이탈 없이 상승 압력 잘 받아주고 있고요. 세이코인의 또 V2 기능, 이 코드 완성, 그리고 또 상반기에는 mainnet 일정까지 잡혀있기 때문에 이 본격적인 상승 랠리 기대해봐도 좋습니다. 다만 지금 위치에서는 무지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요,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